피라는 말, 뭔가 섬뜩하고 무서운 느낌이 들죠? 공포영화의 한 장면처럼 느껴지기도 하고요. 하지만 이 피가 사실은 우리 몸을 지켜주는 가장 고마운 존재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몸속 피 속에서는 수많은 생명체들이 혈관을 따라 순환하며 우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 그리고 혈장. 이들이 바로 우리 몸의 슈퍼히어로들이죠. 우리 몸의 수많은 세포들은 이 피를 통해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받고 외부 침입자로부터 우리를 지켜내며 생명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수를 차지하는 적혈구는 우리 몸에 산소를 전달하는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피 한 방울에 무려 삼억 개의 적혈구가 있고 이 안에는 산소와 결합하는 헤모글로빈이 이백만 개나 들어있어요. 이 헤모글로빈 때문에 피가 빨갛게 보이는 거죠. 다음은 백혈구. 백혈구는 우리 몸을 지키는 최전방 방어선입니다. 박테리아, 바이러스 등 병원체가 침입하면 과립구들이 달려들어 잡아먹고 림프구들은 항체를 만들어 공격해요. 이들이 바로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을 가동시키는 주역이죠. 혈소판은 혈관이 손상되었을 때 피를 멎게 해주는 응급구조대입니다. 재빨리 뭉쳐서 지혈하고 혈관을 회복시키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싣고 다니는 액체가 바로 혈장입니다. 그런데 잠깐, 여러분 혈액형은 A, B, AB, O형만 있다고 생각하시죠? 놀랍게도 우리 몸에는 무려 삼백 가지가 넘는 혈액형이 존재한다는 사실 믿기지 않죠? 무섭게만 느껴졌던 피, 이제는 우리 몸을 지켜주는 놀라운 생명의 신비로 보이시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